천구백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여러분, 혹시 요즘 이런 생각 하지 않으셨나요? 유난히 머리가 복잡한데 몸은 아직 괜찮은데 생각이 먼저 지치는 느낌. 이제는 뭘 더 해야 하나? 아니면 여기서 멈춰야 하나? 이 갈림길에 서 있다는 느낌? 그 생각을 하고 계신다면 당신은 지금 인생의 아주 중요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박서윤 철학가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클릭하신 건 그냥 운세가 궁금해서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천구백오십육 년 원숭이띠에게 머리로 사는 인생에서 몸과 마음으로 사는 인생으로 넘어가는 해라는 걸 당신의 마음이 먼저 알아챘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여러분, 여러분은 평생 머리로 살아온 분들입니다. 눈치 빠르고 판단 빠르고 사람 마음 읽는데 능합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도 중간 역할, 조정 역할, 해결사 역할을 많이 맡아왔습니다. 세상의 모든 풍파를 온몸으로 받아내며 달려온 당신, 천구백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분들, 오늘 이 영상을 만난 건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지치고 고단했던 지난날의 보상표가 드디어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이라는 이름으로 당신의 문 앞에 도착했습니다. 칠순이라는 멋진 고개를 넘어서는 당신에게 하늘이 준비한 선물은 무엇일까요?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오늘 밤 당신은 희망이라는 설렘 때문에 쉽게 잠들지 못하실 겁니다. 문제는 그 역할을 너무 오래 해왔다는 겁니다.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생각하다 보니 정작 내 마음은 항상 뒤로 밀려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이 구조를 바꾸라고 오는 해입니다. 더 참으라는 해가 아닙니다. 더 잘하라는 해도 아닙니다. 이제는 정리하고 선 긋고 내 삶의 중심으로 돌아오라는 해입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은 하나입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원숭이띠는 이천이십육 년에 머리로 사는 인생에서 몸과 마음으로 사는 인생으로 넘어갑니다. 이 전환을 잘 타면 남은 인생이 훨씬 편해집니다. 놓치면 계속 피곤한 삶이 반복됩니다. 끝까지 들어주십시오. 이 이야기는 위로이자 정리이자 새로운 시작입니다. 이제 천구백오십육 년 원숭이띠의 이천이십육 년 전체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명리학에서 천구백오십육 년생은 병신생 화원숭이띠입니다. 병신생 원숭이띠는 금과 불이 섞인 기운을 타고났습니다. 머리는 차갑고 속은 뜨겁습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태연해 보여도 속으로는 늘 생각이 많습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이제는 저무는 해가 아니냐고. 하지만 사주 명리학의 관점에서 볼 때 이천이십육 년에 당신은 저무는 노을이 아니라 세상을 붉게 물들이는 가장 뜨거운 태양입니다. 병오년의 붉은 말은 당신의 원숭이 기운을 만나 거대한 용광로처럼 타오르게 됩니다. 그동안 가슴속에만 품어왔던 열망이 현실이 되는 기적 같은 흐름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 성향 덕분에 위기를 잘 넘겨왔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돌파구를 찾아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긴장을 풀 줄을 몰랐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불의 기운이 강한 해입니다. 이 불은 원숭이띠의 머리를 더 빠르게 만들지만 동시에 신경을 예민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의 첫 느낌은 괜히 바쁘네, 괜히 생각 많은 해로 시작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바쁨이 필요 없는 바쁨이라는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할 일을 늘릴수록 운이 흩어집니다. 할 일을 줄일수록 운이 모입니다. 특히 사람 문제, 의견 조율, 부탁, 중재 이런 역할을 줄이셔야 합니다. 내가 빠져야 운이 돌아옵니다. 이게 천구백오십육 년 원숭이띠 전체 운의 핵심입니다. 지난 몇 년간 당신을 괴롭혔던 답답함과 정체된 기운들은 이제 썰물처럼 빠져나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제 재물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원숭이띠의 이천이십육 년 재물운은 크게 벌어들이는 운은 아닙니다. 하지만 돈의 흐름이 아주 정확해집니다. 쓸 돈과 지킬 돈이 분명히 갈라집니다. 그래서 마음이 편해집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재물운은 한마디로 묵은 땅에서 금맥이 터지는 형국입니다. 오랫동안 묶여있던 자산이나 해결되지 않았던 금전적인 매듭이 생각지도 못한 방식으로 풀리게 됩니다. 특히 부동산이나 문서와 관련된 운이, 어, 강력하게 들어오니 포기하고 있었던 땅이나 집이 효자 노릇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무엇보다 자식에게 손 벌리지 않고 오히려 당신이 베풀 수 있는 여유가 생기는 시기입니다. 그동안 머리 회전이 빠르다 보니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건드리고 작은 돈이 여기저기 흩어져 있었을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흐름을 정리하는 해입니다. 특히 지인과 얽힌 돈, 가족 간의 금전 문제 정리가 필요합니다. 미루지 마십시오. 정리할수록 재물운은 안정됩니다. 하늘이 주는 재물은 욕심부리는 자가 아니라 덕을 쌓은 자에게 흐른다고 했습니다. 당신이 그동안 뿌린 선행의 씨앗들이 비로소 황금빛 열매로 돌아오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투자운은 보수적입니다. 큰 수익을 노리기보다 지키는 전략이 맞습니다. 특히 말만 듣고 움직이는 투자 절대 금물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원숭이띠에게 돈은 정보가 아니라 확인해서 옵니다. 눈으로 보고 문서로 확인하고 하루 이틀 생각한 뒤 결정하십시오. 그러면 손해는 없습니다. 이제 건강운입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원숭이띠의 이천이십육 년 건강운은 신경관리가 핵심입니다. 병이 갑자기 오는 해는 아닙니다. 대신 피로가 누적됩니다. 병오년은 화의 기운이 매우 강한 해입니다. 당신에게는 이것이 열정의 에너지가 되기도 하지만 심혈관이나 혈압 쪽으로는 주의가 필요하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몸이 예전 같지 않다고 서운해하지 마십시오. 기계도 오래 쓰면 기름칠이 필요하듯 당신의 몸도 이제는 정기적인 점검과 휴식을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잠이 얕아지고 자주 깨고 괜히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이건 노화 때문이 아닙니다. 생각이 과부하 상태라는 신호입니다. 특히 머리, 목, 어깨, 소화기 이 네 군데를 잘 보셔야 합니다. 몸보다 신경이 먼저 지칩니다. 매일 아침 가벼운 산책을 하며 땅의 기운을 밟는 것만으로도 나쁜 기운을 떨쳐낼 수 있습니다. 당신이 건강해야 당신의 가족이 웃을 수 있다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십시오. 이천이십육 년에는 운동을 늘리기보다 쉼을 늘리셔야 합니다. 산책, 가벼운 스트레칭, 호흡 이런 것들이 훨씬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병원 가는 것을 미루지 마십시오. 작은 증상일 때 관리하면 큰 병을 막을 수 있는 해입니다. 이건 겁을 주는 말이 아닙니다. 운이 알려주는 타이밍입니다. 이제 가족운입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원숭이띠는 가족 안에서도 중재자 역할을 해온 분들입니다. 싸움이 나면 말리고 문제가 생기면 해결하고 그래서 늘 피곤했습니다. 가족운과 대인관계는 그 어느 때보다 따뜻하고 풍성합니다. 그동안 무뚝뚝했던 자녀들이 당신의 진심을 알아주기 시작하고 집안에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경사가 생길 운입니다. 손주들의 재롱이나 자녀의 승진 소식 같은 기분 좋은 소식들이 당신의 귀를 즐겁게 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 역할을 내려놓으셔야 합니다. 가족의 문제를 내 문제처럼 안지 마십시오. 각자의 몫은 각자가 해결해야 합니다. 혹시라도 서운한 감정이 남아있는 가족이 있다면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에 먼저 손을 내밀어 보십시오. 병오년의 뜨거운 기운이 얼어붙은 마음을 녹여 화해와 사랑의 꽃을 피워줄 것입니다. 이렇게 거리를 두면 오히려 관계가 좋아집니다. 말이 줄어들수록 갈등도 줄어듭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가족운은 조용한 안정입니다. 개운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할 일을 줄이십시오. 이천이십육 년 원숭이띠에게 가장 중요한 개운법은 할 일을 줄이는 것입니다. 사람 문제, 의견 조율, 부탁 중재 이런 역할을 줄이십시오. 내가 빠져야 운이 돌아옵니다. 둘째, 쉼을 늘리십시오. 운동을 늘리기보다 쉼을 늘리십시오. 산책, 가벼운 스트레칭, 호흡 이런 것들이 훨씬 도움이 됩니다. 셋째, 금전 문제를 정리하십시오. 지인과 얽힌 돈, 가족 간의 금전 문제 정리가 필요합니다. 미루지 마십시오. 정리할수록 재물운은 안정됩니다. 넷째, 문서를 확인하십시오. 이천이십육 년 원숭이띠에게 돈은 정보가 아니라 확인해서 옵니다. 눈으로 보고 문서로 확인하고 하루 이틀 생각한 뒤 결정하십시오. 다섯째, 속도를 줄이십시오. 이천이십육 년은 속도를 줄일수록 삶의 질이 올라가는 해입니다. 더 잘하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이미 충분합니다. 자, 이제 전환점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원숭이띠에게 가장 중요한 문장은 이것입니다. 나는 이제 내 속도로 산다. 이 말을 마음속으로 받아들이는 순간 운이 안정됩니다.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인생의 사계절 중에서 당신은 지금 가장 아름다운 결실을 거두는 가을의 끝자락에 서 있습니다. 원숭이띠 특유의 총명함과 재치는 나이가 들수록 깊은 지혜가 되어 주변 사람들을 비춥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당신이 주인공입니다. 누구의 부모, 누구의 배우자로만 살지 마시고 오로지 당신 자신을 위해 단 하루라도 더 웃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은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고 하늘도 당신의 행복을 위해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마지막으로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원숭이띠 여러분, 여러분은 평생 머리로 버텨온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똑똑했고 누구보다 빨랐습니다. 이제는 조금 느려져도 괜찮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속도를 줄일수록 삶의 질이 올라가는 해입니다. 더 잘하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이미 충분합니다. 박서윤 철학가가 온 마음을 다해 기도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우리 천구백오십육 년 원숭이띠 구독자님들의 가정에 웃음이 넘치고 곳간에는 재물이 가득하며 건강과 행복이 그림자처럼 따라다니기를 비나이다. 운명은 정해진 것이 아니라 당신의 마음가짐에 따라 흐름이 바뀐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나는 행복할 자격이 있다 라고 매일 스스로에게 말해 주십시오. 당신의 그 긍정적인 파동이 더 큰 복을 불러올 것입니다. 힘들었던 기억은 바람에 날려보내고 다가올 눈부신 날들만 생각하며 활짝 웃으시길 바랍니다. 정리하고 줄이고 내가 편해지는 선택, 그게 바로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이 천구백오십육 년 원숭이띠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가슴에 작은 위로와 희망의 불씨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당신의 빛나는 이천이십육 년을 제가 온 마음을 다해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이 가벼워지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천구백오십육 년생 원숭이띠의 전체적인 운세입니다. 만약 본인의 구체적인 사주와 타고난 운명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영상 설명란에 있는 일 대일 톡 링크를 눌러주세요. 개인 맞춤 상담을 통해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 댓글에 이렇게 남겨주세요. 나는 이제 내 속도로 산다. 이 한 문장이 여러분의 운을 안정시켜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의 흐름을 읽어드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원숭이띠 여러분, 남은 인생 머리보다 마음이 편안한 삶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지치지 마십시오. 당신의 인생 최고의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걷는 그 모든 길에 꽃향기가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그 따뜻한 마음이 돌고 돌아 복으로 여러분에게 쏟아질 것입니다. 천구백오십육 년 원숭이띠 여러분, 부자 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